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나다가 이 사람한테 이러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해해주는 게 맞을까요? 이 부분을 맞춰주는 게 맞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때가 있잖아요. 이걸 물어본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맞춰줄 수 없는 사람이라는 방증입니다. 이걸 왜 물어보겠습니까? 내 입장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용납이 안 되는데 이 사람과 관계를 유지하려면 이걸 내가 이해하고 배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 과연 이게 이해하고 배려하고 있는 걸까요? 말은 이해하고 배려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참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런 것들을 이해한답시고 배려한답시고 속에 쌓아두면 지금처럼 터지는 게 당연한 수순입니다. 애초에 우리 사연자분은 이런 문제를 이해를 해줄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이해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일어난 문제입니다. 다시 만나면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분이랑 재회해서 잘 만나려면 말씀하시는 부양 있죠. 그 부분을 본인이 부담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 그거 아니고서는 사연자분이 못 버티고 못 만납니다. 경제관념이 다른데 재회를 해서 어떻게 극복을 하겠다는 겁니까? 본인이 고민을 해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떠오르지 않아요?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헤어졌기 때문에 벌이가 달라져야 돼요. 벌이가. 왜냐하면 두 사람이 연애를 하고 있을 때 그 벌이 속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벌이가 달라져야만 이 사람들은 크게 트러블 없이 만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거든. 기존의 두 사람의 벌이가 똑같은 상태에서는 재회를 해도 다시 헤어질 겁니다. 그러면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해하고 맞춰주려고 해봤지만 안 됐기 때문에 헤어졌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 사람의 금전적인 부분을 이해할 수 없고 배려해줄 수 없는 사람이야 라는 전제를 깔고 그 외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근데 그 외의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 내가 됐든 상대방이 됐든 둘 중 한 사람이 이전에 연애할 때보다 벌이가 좀 늘어야 된다라는 건데 그 짧은 시간 안에 벌이가 늘어난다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본인 나름대로 이 사람과 다시 만나면 이러이러해서 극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는 결론이 났기 때문에 이 사람과의 재회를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생각한 해결책은 뭐예요? 우리 사연자분이 말실수라고 얘기하고 뱉었던 말들 때문에 그 사람이 계속 우리 사연자분 주변에서 빙빙 맴도는 겁니다. 그 사람이라고 재회하자라는 말을 안 하고 싶었겠습니까? 그게 목 끝까지 차올랐는데 이걸 뱉으려면 해결책을 들고 와야 되는데 이 해결책을 당장 내놓을 수 없는 본인이 제일 답답하겠죠. 남자는 서른둘이면은 결혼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을 만한 나이란 말이에요. 근데 딱 이 시기에 걸쳐서 만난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연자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큰 상처가 됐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렵네요. 참 성격 차이나 그런 거면 차라리 빠빠이 하겠는데. 아니 우리 사연자분도 멀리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스물여덟이면 이 사람이랑 앞으로 뭐 일, 이 년 연애한다고 치면 서른이잖아요. 그럼 우리 사연자분도 그때 결혼 생각 있으면 이 사람이랑 결혼에 대한 미래를 그려야 되잖아. 어차피 이 사람이랑 연애를 좀 진득하게 한다고 가정을 하면 결국 우리 사연자분도 결혼에 대한 가치관이 있는 사람이면 부딪혀야 되는 문제기는 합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랑 오래 만나서 결혼까지 생각한다고 하면 본인이 같이 짊어져야 되는 짐입니다. 이 사람의 부모님에 대한 부양, 사귀기 전부터 서로 통장 까고 경제력 같은 부분은 알고 시작하긴 했어요. 차라리 몰랐는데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해를 하겠는데요. 사귀기 전부터 서로 통장 다 까고 경제력에 대해서 얘기를 다 했는데 두 사람이 헤어지는 이유가 경제력 때문이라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얘가 해줄 수 있다고 말한 부분이 포인트 육이라면 사귈 때 기여도는 삼? 그래서 점점 이해 불가한 상황까지 갔어요. 다시 만나면 그 기여도 삼에 만족할 수 있어요? 이건 우리 사연자분이 판단을 해야겠지만 본인이 느끼기에 그 사람이 나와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연애에 쏟는 기여도가 삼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진 기여도가 삼이라면 지금 이 사람은 현실적으로 삼 이상의 기여도를 만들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이 삼이라는 기여도에 만족을 하고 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건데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게 가능했으면 앞에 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 사연자분이 그 사람은 최선이었다 라고 얘기를 저한테 해주시지 않아도 그 사람은 높은 확률로 최선을 다했을 겁니다. 왜냐면 재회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내비쳤지만 그에 대한 해결책을 들고 오지 못했다라는 것만 봐도 이 사람의 입장에서만큼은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더 할 최선이 있었으면 재회를 하고 싶어서 연락을 했을 때 어떠한 해결책을 들고 왔을 거예요. 근데 해결책을 들고 오지 않았다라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은 우리 사연자분과 연애를 했을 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기여도가 삼이라는 거죠. 그러면 답은 나와 있어요. 내가 이 사람과 관계를 유지하면서 이 삼이라는 기여도에 만족하고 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써주신 내용을 보면 우리 사연자분은 삼이라는 기여도에 만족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이별에서 마음이 약해져서 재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시 현실적으로 틀게 되네요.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만약에 이 사람이랑 재회를 하면 억지로라도 이 사람은 어떻게든 기여도를 올리려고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의 벌이는 여전히 똑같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우리 사연자분이 만족할 만큼의 기여도를 만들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원래 내가 나가던 지출을 더 줄이고 우리 사연자분한테 더 쓰는 수밖에 없거든. 근데 과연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면 이 사람이 행복할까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이 사람이 지출을 줄이면 아까 말씀하신 부양이나 이런 부분에서 금액을 줄여야 하는 것도 배제를 할 수가 없는데, 이런 부분에서 금액을 줄이게 되면 우리 사연자분과의 관계는 행복할 수 있어도 뭐 부모님과의 관계나 그 외에 다른 부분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향을 생각을 해봐도 우리 사연자분이 상대방에 대한 기준치를 낮추고 맞추는 방법밖에 없어 보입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우리 사연자분이 상대방의 금전적인 부분을 따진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찌됐건 우리 사연자분도 스물여덟 살이고 이 사람이 마음에 들면 앞으로 뭐 일, 이, 삼 년 연애할 것이고 연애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든 이 사람이 마음을 돌리길 바라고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후회할 것 같으면 내뱉어도 되는 말이 있고 안 되는 말이 있어요. 카톡 보낼 때는 진짜 끝이어서 나한테 정 털려라 식으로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한치 앞을 못 보고 막말을 해버렸네요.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결국 이 사람이랑 헤어지고 나서 후회를 할 거고 재회를 생각할 거면 굳이 상대방한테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 필요가 있었냐 이거죠. 우리 사연자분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였으면 이 사람과 절대 재회를 하지 않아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했어야 돼. 경제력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을 원하시면 그 조건에 맞는 사람을 만나세요. 애매한 선상에 있는 사람 만나서 괜히 지금처럼 이렇게 마음고생 하시지 마시고 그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정도의 경제력을 가진 사람을 만나시는 게 맞습니다. 아까 말씀해주신 부분 있죠. 뭔가 기여도가 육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만나보니까 삼 정도밖에 안 됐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두 사람이 경제력을 깠을 때 육이 아니라 팔 정도 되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이 사람과의 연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최소한 내 기준에서 육 정도로 추정되는 사람은 나는 만족을 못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기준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지금과 같은 연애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귀면서 방향성이나 같이 월급을 어디 투자하자 등 그런 말 자주 듣긴 했어요. 남자 측에서 결혼 생각이 조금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직접 듣지 못했습니다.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 오픈을 했다고 했잖아요. 다른 누구를 만나도 어지간하면 이 시기에 서로가 오픈하는 것들이 백 퍼센트 모든 걸 다 오픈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숨기고 싶은 것들, 치부라고 느껴지는 것들은 말을 안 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웬만한 사람이 아니고서는 있는 그대로 오픈을 안 할 겁니다. 숨길 거고요. 아니면 내가 가진 것보다 더 있는 척 부풀릴 겁니다. 애초에 이런 얘기를 꺼냈다라는 것 자체가 상대방이 이 문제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커트라인을 생각하고 이 얘기를 꺼낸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내 상황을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연자분도 대충 예상을 해야 돼요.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느 정도 이 사람이 얘기한 거에서 감가를 치고 마이너스를 생각하고 예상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사연자분은 뭔가 이 사람이랑 처음 오픈했던 그런 것들이 이 사람이 전부 솔직하게 얘기를 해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도 보입니다. 네, 좀 부풀려 말하고 보여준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현실에 대해 잘 솔직히 말하더라고요. 누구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앞에 두고 이 사람한테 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잖아요. 근데 결혼이 전제고 이 사람과 결혼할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 오픈을 할 수도 있어요. 두 분은 애초에 결혼이 전제도 아니었고 그냥 단순히 남녀가 만나서 연애를 하는 과정이었는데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오픈을 하는 것도 사실 이해가 좀 안 가는 부분이 있는데 상대방이 오픈한 부분을 있는 그대로 믿는 것도 조금 위험하다는 거죠. 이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을 만나서 이런 상황과 직면을 한다고 해도 상대방이 말해주는 것들이 백 퍼센트 진실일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현재로서는 놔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사실은 마땅한 해결책이 없기 때문에요. 우리 사연자분도 지금 양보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이 사람이랑 재회를 하고 싶으면 지금 이 사람이 나에 대한 기여도가 삼이라도 내가 조금 더 노력해서 내가 조금 더 써서 어떻게든 이 사람과 재회를 하면 되지라고 결론이 나오면 재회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사연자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양보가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양보가 안 되면 이 사람과 재회를 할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와버려요. 우리 사연자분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건 재회를 떠나서 지금 이 사람과 나 사이에서 내가 조금 더 쓰고 내가 조금 더 이해해야 되는 부분을 나는 감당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 사연자분이 이 사람이면 결혼까지 할 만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재회를 한다면 이런 걸 다 감당하고 재회를 하셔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냥 단순히 연애만 생각하고 이 사람과 재회를 해서 이런 부분을 또 다 감당하기에는 또 우리 사연자분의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부모님 중 한 분이 아프셔서 돈은 거기에 계속 나가는 상황이고, 만약에 제가 감정 정리, 생각 정리를 하고도 원하는 게 재회면 언제쯤 다가가 보는 게 좋을까요? 시기는 상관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똑같은 자리에 또다시 상처 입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닫힌 마음을 다시 여는 데 있어서 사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지금을 기준으로만 두면 이 문을 열 수 있는 건 우리 사연자분밖에 없어 보입니다. 내가 조금 고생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노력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손해보더라도 이 닫힌 문을 열 수 있는 건 우리 사연자분밖에 없어요. 당분간은 이 마음을 내가 닫았기 때문에 나만 열 수 있는 겁니다. 생각한 것보다 관계 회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실망하지 마시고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놓아주세요.